안녕하세요. 옆집에서 사는 캔웰리라고 합니다. 또 전화 안 올래나? 아까 연속 두 번 캔웰리입니다 할 때마다 전화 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전화할 일이 없겠지? 별일도 아니면서 전화 와가지고 녹화하는 게 연속 두 번이나 끊겼어요, 아까. 특히 처음에는 뭐 밥은 밥솥에 있다느니, 어? 또 캔웰리입니다 하는데 전화 와가지고 밥이 모자라면은 또 해먹어? 나는 라면 먹을 생각이었는데. 어머, 들켜버렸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도 라면을 먹겠습니다. 뭐야, 냄비 어디 갔어? 아, 누가 냄비 여기다 넣었어. 근데 오늘 라면에다 뭐 먹지? 저번에 영양만점 라면을 먹었더니 여기 피딱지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오늘도 영양만점인 라면을 먹어야겠는데 뭐 넣을까? 하, 딸기 어쩌면 냄새 이렇게 좋아요? 오, 아, 그릇이 너무 작다. 중불. 높이가 0.7cm인 중불에다가 끓이겠습니다. 라면도 불 조절이 생명일 거예요, 아마. 오, 맛있네요. 맛있네요. 너는 어디서 자란 딸기니? 맛있어. 비타민. 딸기에는 비타민 뭐가 들어있죠? 이런저런 비타민. 촉촉한 수분. 아우, 촉촉하고 딸기 겉면에 그 깨 같은 것들이 바삭바삭해요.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고. 맛있네요.
깨끗하게 영양 보충을 최대한 다 했어요. 왜? 다 됐나? 어! 이게 칼칼한 라면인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 냄새도 안 나고 뭐지? 원래 라면이 냄새 안 나나요? 어우. 물이 좀 적었나 보다. 약간 짜면서 칼칼해요. 자, 이제는 두유를 넣어보겠습니다. 두유도 아무 냄새도 안 나네요. 아, 두유만의 은은한 냄새와 약간 달짝지근한 고소한 맛이 나요. 두유를 넣어보겠습니다. 요 정도? 와우! 라면의 그 약간 고소한 냄새랑 두유의 그 고소한 냄새가 어우러지면서 싹 풍겨와요. 왜 또 아무 냄새도 안 나? 아니 뭐 10초 만에 냄새가 없어져. 오, 라면 국물 색깔이 빨간색으로부터 약간 흰색으로 바뀌었어요. 이 뭐 핑크색도 아니고 연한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보이시나요? 연한 빨간색 보이시나요? 안 보이네. 보고 싶나요? 보여줄까요?
이런 색깔입니다. 와, 국물은 달짝지근하면서 고소한데 너무 달아. 아니, 근데 조금 새콤한 맛이 나는데? 그리고 칼칼하네. 저 오늘부터 숟가락 안 쓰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설거지하기 싫어요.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물이 조금 끈적해졌는데 라면 들어 올리기 약간 힘이 들어요. 두유를 넣으니까 왠지 칼칼한 맛이 좀 세졌어요. 그전에는 넘길 때마다 칼칼한 맛이 착 올라오는데 이거는 입에 넣자마자 칼칼한 맛이 나요. 냄새는 두유랑 두유의 고소하면서 달짝지근한 냄새 나는데 먹으면은 두유랑 상관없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국물을 이렇게 안 털고 먹으니까 약간 두유 맛이 나네. 젓가락을 들어 올리자마자 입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국물이 빠지면은 두유 맛이 없어요. 좀 뜨거워. 약간 짜요. 그게 아쉽다. 오, 물 넣으니까 두유 맛이 세졌는데? 아, 처음에는 두유 향이 싹 들어오면서 넘길 때는 칼칼한 맛이 나요. 너무 추천할 맛은 아니에요. 10점 만점에서 5.6. 근데 이건 면보다 국물이 맛있어요. 약간 칼칼한 국물에다가 고추장 2스푼에다가 두유를 2스푼 섞은 맛이 나요. 중요한 거는 면만 먹지 말고 면에다 국물 같이 먹어야 맛있어요. 칼칼하구만. 보이시네요. 국물이랑 라면.
어느덧 라면을 다 먹었네요. 뭐야, 또 살짝 짜지는데? 아, 좀 짜. 국물이 좀 식으면 짜지나 봐. 아이고, 어떻게 닦냐? 안 닦아지는데? 카메라 요만한데 왜 하필 거기에 물이 튀냐? 안 닦아진대요. 어떡해요? 다시 해야 되나? 씨발. 아, 아까 전화 와서 또 다시 찍냐. 국물만 먹으면 되는데. 잠깐만요. 물 넣으니까 맛이 담담해지면서 두유만의 고소한 맛이 또 살아났어요. 어쨌든 더 알려드릴 거 없어요. 안녕, 안녕 합시다. 그러면 오늘도 이 말 할 때가 왔네요. 안녕. Thanks for watching.